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본문이 조금 길지만 제가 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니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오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학사 에스라의 성경사경회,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성경사경회라는 말을 우리 교회에서는 잘 안 쓰는데 옛날에는 우리나라에 성경사경회가 참 많았습니다. 성경사경회는 성경을 가르치거나 배우기 위해서 모이는 모임, 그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성경사경회를 영어로는 바이블 컨퍼런스라 그럽니다. 미국에서는 오늘날에도 바이블 컨퍼런스라고 하는 이런 타이틀로 많은 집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다음에는 말씀 사경회, 성경 사경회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학사 에스라의 성경 사경회입니다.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살다가 성경을 가르치기 위해서 유다로 온 율법 학자입니다. 에스라 7장 6절에 보시면 에스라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자, 여기 보면 에스라가 어떤 사람이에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에스라는 제사장이기도 했습니다. 에스라 7장 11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여기 보니까 이 에스라가 율법 학자일 뿐 아니라 또한 제사장인 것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 끝부분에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여기도 보면 이분이 율법학자이고 제사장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라하고 느헤미야는 동시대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시면 두 사람의 이름이 동시에 나옵니다. 본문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이거 보니까 두 사람의 이름이 동시에 나오죠. 느헤미야는 직분이 뭡니까? 총독이에요. 느헤미야는 총독입니다. 이분이 유다로 오기 전에 바벨론에서 살 때는 뭐 하던 사람이었죠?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 밑에서 술관원을 했지요. 그러다가 이제 왕의 허락을 받고 유다로 왔는데 총독의 신분으로 유다로 온 것입니다. 에스라하고 느헤미야 두 사람 중에서 누가 먼저 유다로 왔을까요? 두 사람 다 바벨론 지역에 살다가 유다로 온 사람인데 두 사람 중에서 누가 먼저 유다로 왔을까요? 에스라가 먼저 왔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유다로 왔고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느헤미야보다 13년 먼저 유다 땅으로 온 것이죠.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은 유다 사람들이 학사 에스라에게 하나님 말씀을 읽어달라고 요청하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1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이 말씀 보니까 일곱째 달에 유다 백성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라고 요청을 하지요. 그렇게 요청한 이유가 뭡니까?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듣고 싶어서 그렇게 요청한 것이죠. 유다 백성이 모인 장소는 어딥니까? 수문 앞 광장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수문은 영어로는 워터 게이트예요. 워터 게이트. 말 그대로 이제 물 기르러 다닐 때 이용하는 문이 이 수문입니다. 예루살렘 남동쪽에 있는 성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여러 개의 문들이 있었는데 그 여러 개의 문들 중에 하나가 이 수문, 워터 게이트였죠. 물을 기르러 다닐 때 이제 이 문을 사용해서 사람들이 지나다녔습니다. 근데 그곳에 이제 몇 명이 모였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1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유다 모든 백성이 모였다고 한 것을 보면 제 생각에 수만 명이 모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이 그 수문 앞 광장에 모인 거죠. 모인 이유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인 겁니다. 유다 백성의 요청을 듣고 학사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와서 읽어 주었습니다. 2절 3절 보겠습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자, 이제 그 백성들이 요구한 대로 에스라가 율법책을 들고 와서 그것을 읽어 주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우리 성경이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가지만 옛날에는 이제 두루마리 성경이죠. 굉장히 부피가 컸습니다. 그 율법책을 들고 나와서 이제 읽어준 것이죠. 근데 이 날이 무슨 날인가 하면 일곱째 달 초하루라 그랬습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 일곱째 달 초하루는 유대 종교력으로 일곱째 달 초하루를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 종교력으로 일곱째 달 초하루는 무슨 날인가 하면 나팔절입니다. 레위기 23장 23절부터 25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일곱째 날 첫날 초하루에 뭘 하라 그랬습니까? 나팔을 불어 기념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날을 이제 나팔절이라고 하는데, 유대 종교력으로 일곱째 달 초하루는 민간력으로 첫째 달 초하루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달력은 유대 종교력이 있고 민간력이 있어요. 근데 유대 종교력 일곱째 달은 민간력 첫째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팔절은 신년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민간력으로는 1월 1일이 되는 거죠. 종교력으로는 7월 1일이 되는 것이고 민간력으로는 1월 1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팔절은 이제 신년절이기도 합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 즉 나팔절에 유다 사람들이 뭘 했어요? 성경 사경회를 했습니다. 강사는 누굽니까? 학사 에스라. 학사 에스라가 이제 강사고, 수많은 유다 사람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 성경 사경회를 했는가 하면 3절에 보니까 새벽부터 정오까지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같으면 새벽 6시부터 낮 12시까지 했다고 치면 한 6시간을 사경회를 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만약에 우리가 부흥회든지 전도 집회든지 성경 사경회든지 하면 길어서 한두 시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자그마치 6시간 정도 사경회를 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경회에 어떤 사람들이 참석했는가 하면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는 아이들도 있었고 청소년들도 있었고 그런 것이죠. 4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섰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 높은 곳에 섰다 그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면 아무래도 조금 높은 곳에서 말을 해야지 전달도 잘 되고 또 말하는 사람이 잘 보이겠죠. 그래서 특별히 제작된 나무 강단에 서서 이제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그 나머지 부분에 보시면 그 좌우에 이제 여러 사람들이 서 있는데 유다의 지도자들이겠죠. 그 이름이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율법책을 폈을 때 모든 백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일어났습니다. 앉아있다가 일어났다 그 말이죠. 일어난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앉아서 들을 수 없다. 그래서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에 경의를 표하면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이제 들은 것이죠. 오늘날에도 성경 본문을 읽을 때 이제 일어나서 성경 본문을 읽는 교회들이 많죠. 우리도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는 그 전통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 하면 오늘 이 본문에서 시작된 겁니다. 에스라의 성경 사경회에서부터 이제 그런 전통이 생겨서 오늘날에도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할 때는 일어나서 봉독을 하지요. 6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성경을 읽기 전에 먼저 뭘 했습니까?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했습니다. 송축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 말이죠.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유다 백성이 어떻게 했어요? 손을 들고 아멘 아멘 그렇게 반응을 보였죠. 아멘은 동의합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되게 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죠. 그리고 유다 백성이 또 뭘 했는가 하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6절 하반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 모습은 이슬람 교도들이 기도하는 모습과 비슷하죠. 오늘날에도 이슬람 교도들은 하루에 5번인가 이제 기도를 하는데요. 메카를 향해서 기도를 하죠. 근데 기도할 때 이렇게 땅에 엎드려서 절하는 형식으로 그들이 기도를 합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 보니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그런 형식으로 경배를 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오늘날 우리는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배하지는 않지요. 그런데 옛날에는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역대하 20장 18절에 보시면 여호사밧 왕도 땅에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했다. 우리 성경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신약 시대이고 신약 성경이 예배와 관련해서 유일하게 말하는 것은 뭔 줄 아십니까? 신약 성경에는 사실 예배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신약 성경이 예배와 관련해서 유일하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이 말씀만 하고 있습니다. 이 원칙 외에는 나라와 민족, 교회와 교단에 따라서 예배 방식이나 문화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비교적 조용한 가운데 예배를 드리죠. 근데 어떤 교회는 조금 시끄러운 스타일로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는 뭐 예배 중에 손 들거나 막 고함 지르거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또 어떤 교회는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찬송을 부를 때도 참 열광적으로 뜨겁게 박수치면서 하기도 하고 우리처럼 좀 조용히 하기도 하는 이런 교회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런 거는 교회마다 또는 교단마다 나라마다 민족마다 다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는데 왜 당신들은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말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말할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문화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이 예배와 관련해서 유일하게 말하는 원리, 원칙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하는 것만 말을 하고 있지, 예배 방식을 어떻게 하라, 뭐 예배 시간을 몇 분 정도를 하라, 예배 순서는 어떻게 하라, 그런 거는 말하지 않아요. 그런 거는 알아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7절 하반절부터 8절 말씀 보겠습니다. 7절 앞부분에는 이름들이 쭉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7절 하반절 제가 읽어볼게요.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에스라가 율법책을 읽은 후에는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그 뜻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성경을 읽고 뜻을 설명해 주는 방식의 설교를 무슨 설교라고 합니까? 강해 설교라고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설명해 주고 그 말씀으로 도전하고 이렇게 설교하는 방식을 강해 설교라고 합니다. 설교 방식에는 강해 설교 외에도 주제 설교도 있고 간증 설교도 있고 심지어 예화 설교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설교 방식 중에서 제일 좋은 설교 방식은 뭔가 하면 강해 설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사람들이 듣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잘 풀어 헤칠 수 있는 설교가 강해 설교지요. 근데 이 강해 설교를 에스라가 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것을 이제 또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 전달이 잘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사람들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조금 전에 우리 에스라 학사님께서 읽은 말씀은 이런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 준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에스라가 결국 강해 설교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울었습니다. 울은 이유가 뭘까요? 자신들의 죄가 생각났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났든지, 그래서 이제 이 백성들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설교를 듣고 우는 이 유다 백성을 보면 참 순수한 사람들이다, 마음밭이 좋은 사람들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어떤 반응이든지 반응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항상 울 수는 없죠. 어떤 때는 눈물을 흘릴 수도 있어요. 어떤 때는 너무너무 감사해서 기뻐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결심을 할 수도 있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반드시 반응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설교를 듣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둘 중에 하나예요. 설교를 잘못했든지 설교를 잘못 들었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는 항상 마음의 결심도 하고 또 느끼면서 또 다짐도 하고 그렇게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9절 하반절과 10절 보겠습니다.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백성이 우니까 총독 느헤미야와 학사 에스라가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그러면서 달래 주었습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가 뭘까요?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본문의 상황에 의하면 나팔절이에요. 나팔절.
그죠? 유대 종교력 7월 1일은 나팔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나팔절은 민간력으로 1월 1일에 해당되기 때문에 신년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이제 1월 1일이 되는 거예요. 신년이 신년. 그러니까 신년은 즐겁게 보내야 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한 말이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그렇게 말을 했고, 또 10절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10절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돌아들 가십시오. 살찐 짐승들을 잡아 푸짐하게 차려서 먹고 마시도록 하십시오. 아무것도 차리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먹을 몫을 보내주십시오. 오늘은 우리 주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주님 앞에서 기뻐하면 힘이 생기는 법이니 슬퍼하지들 마십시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오늘은 신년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제 그만 울고 오늘 기쁘고 즐겁게 보냅시다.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혹시 주변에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 있으면 그분들에게도 좀 나눠주세요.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11절 12절 보겠습니다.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유다 백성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한 말에 순종을 했지요. 그래서 그들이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11절 하반절을 보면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가서 먹고 마시고 기뻐하며 즐거워했다 하는 것이죠. 밝히 알았다 그랬는데 하나님 말씀을 밝히 깨달았다 그 말이죠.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것을 이제 깨달은 거예요. 또 거기다가 이제 지도자들이 가서 즐겁게 하루를 보내십시오, 나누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니까 그 말씀을 또 알아듣고 그렇게 했다. 우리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 말씀을 유다 백성에게 읽어주고 설명해 주었을 때 유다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깨달아야 돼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면 안 되고 말씀을 제대로 깨달아야 되고, 깨달았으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성경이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본문의 유다 사람들은 성경이 없었어요.
성경이 있었지만 회당이나 가야 두루마리 성경 뭐 하나 정도 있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 유다 백성이 너무너무 하나님 말씀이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에게 청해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은 것이죠. 그래서 이 에스라가 두루마리 성경을 쫙 펴서 이제 쭉 읽어주었고, 그리고 또 설명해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성경 사경회를 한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는 뭐 읽고 싶으면 언제든지 읽을 수 있잖아요. 듣고 싶으면 언제든지 들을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더 사랑해야 되고 더 많이 읽어야 하고 더 많이 공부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뿐만 아니라 이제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